예, 다음은 어, 오십육 페이지 심화문제 육십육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나와 있는 게 얘를 이제 분수로 고쳐보면 구분의 일, 구십구분의 십, 그 다음 어, 얘는 구백구십구분의 백, 그 다음 얘는 구백구십구, 구, 구분의 천 이렇게 되겠네요. 아, 이렇게 나갈 건데, 자, 한번 볼까요? 자, 요거는 좀 이따가 정리하기로 하고, 일단 이 문제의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부터 일단 보셔야 되는데, 항의 순서가, 항의 순서가 작은 게 앞으로 오고 항의 순서가 큰 게 뒤로 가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얘 같은 경우는 n번째 항이 뒤로 가 있죠. 이렇게 해버리면 어, 어떻게 이거를 앞으로 보내는 게 더 맞는 거냐면, 왜 그러냐면 n은 일 대 일부터 이, 삼, 사, 오 이렇게 대입해가지고 계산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수열의 합에서는 어, 항의 순서가 빠른 거, 그러니까 작은 거를 먼저 써야 중간중간에 소거가 되게끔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얘를 사실은 이렇게 고쳐야 돼요. n은 일부터 무한대 항까지 얘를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마이너스 에이엔분의 일 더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항분의 일 이렇게 바꿔가지고, 자 보세요. 일부터 집어넣으면 빼기 일항분의 일 더하기 이항분의 일 더하기 다시 이를 집어넣으면 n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항분의 일, 그러니까 없어지죠? 더하기 삼항분의 일. 다시 n 대신에 삼을 집어넣으면 삼항분의 일 더하기 사항분의 일. 자, 지금 보는 것처럼 가운데가 소거가 이렇게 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은 걸 앞에 먼저 써야 이렇게 붙어가지고 나오게 돼요. 소거할 게. 그래서 항상 아, 항의 순서가 작은 거를 먼저 쓴다. 그거를 기억하시고 그렇게 바꿔놓고 계산을 하면 얘를 계속 소거하다 보면 n번째 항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n번째 그 다음 an 플러스 일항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중간에 다 소거가 될 거니까 얘는 앞에 마이너스 하나 남았으면 뒤에 플러스가 하나가 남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얘를 n번째 항까지만 더하자는 게 아니고 무한대 항까지 계속 더하자 그랬으니까 여기 있는 n을 뭘로 보내면 되죠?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자, 에이 일항이라고 하는 게 구분의 일이기 때문에 구분의 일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고, 자, 그러면 얘만 이제 계산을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그러면 한번 봅시다. 더하기 가운데 소거되고 얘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아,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항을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음, 한번 볼까요? 자, 얘는, 얘는 구분의 일이고 구십구고, 자, 분모부터 볼까요? 일이고 십이고 백이고 천이니까, 자, 사항일 때 천인데 그거 십의 삼승이죠. 즉 사에서 일 빼가지고 십의 삼승인 거죠. 얘는 백은요 십의 제곱이죠. 그 다음 얘는요 십의 일승이죠. 얘는요 십의 영승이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a의 n번째 항의 분자는 어떻게 되냐면 십의 n승이 되는 거예요. 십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 되는 거예요. 분자는, 분자는.
이해되시죠? 그럼 분모는 어떻게 되냐면 분모는 구, 구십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십의 일 승 빼기 일, 얘는 십의 제곱 빼기 일, 얘는 십의 세제곱 빼기 일. 자, 네 번째 항일 때 얘가 십의 네 제곱 빼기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n번째 항은 어떻게 되냐면 n번째 항은 십의 n승 빼기 일이 되는 거예요. 얘는 지수의 빼기 일인 거고요. 분자는 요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n 플러스 일을 대신, 자, 그러면 n 플러스 일을 대신 집어넣고 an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되냐면 an 플러스 일은 십의 n 플러스 일 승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얘는 십의 n 플러스 일 대신 집어넣으니까 십의 n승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자, 얘도 이제 바꿔 써보면 요거 하나 남는다 그랬는데 얘도 바꿔 써보면 역수를 취해서 이거 둘이 분자분모 바꿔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십의 n승 분의 십의 n 플러스 일 승 빼기 일 이렇게 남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러면 이거 다시 쓸게요. 십의 n 플러스 일 승 빼기 일 분의 십의 n승 이렇게 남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요거 계산할 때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n이 무한대로 가면 얘는 이미 마이너스 구가 나오는 거고, 요거 이제 계산하면 자, 분자 분모를 뭘로 나누면 되죠? 십의 n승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십의 n승으로 나눠보고 얘를 십의 n승으로 나눠보고 얘도 십의 n승으로 나눠보면 요거는 어차피 영이 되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고 얘는 얼마가 되죠? 얘는 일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얘는 얼마가 돼요? n 플러스 일 승이고 n승을 빼야 되니까 십의 일 승, 즉 십이 남는 거죠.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보면 앞에 있는 마이너스 구에다가 일분의 십이 되니까 더하기 십, 그래서 일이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풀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육십칠 번 또 어, 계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포인트는요, 요거 일단 순서 바꿔가지고 써야 된다는 거, 항의 순서가 작은 거 먼저 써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지금 구분의 일부터 구천구백구십구 분의 천 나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수열로 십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는 거, 요 정도를 어, 좀 하실 수 있어야지 요거를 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것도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 육십칠 번으로 가겠습니다.